안녕하십니까, 주화천국의 인생음악입니다. 오늘 이렇게 택배가 하나 도착을 했습니다. 어, 지금 시간이 새벽 한 시 반을 넘어갔고요. 제가 요새 어, 일하는 가게가 업종 변경을 하면서 영업시간이 많이 늦어져서 지금 오픈을 하게 됐어요. 이거는 네이버 카페에서 구입한 음, 잡다구리한 것들과 어, 은화 한두 개, 은메달, 메달인가 은화인가 한두 개 들어있고요. 이렇게 해서 도착을 했고, 역시나 포장은 똑똑이, 꼼꼼한 포장. 이렇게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. 어, 첫 번째 거는 이렇게 지금 들어가 있는데, 지금 새벽이라 제가 목소리를 크게 못해요. 다 자고 있어서. 팔십육 년도 한국은행 은화죠. 이제 케이스 열면 안에는 이렇게 돼 있고, 안쪽에 은화가 들어 있습니다. 은화는 이만 원짜리 은화고요. 성화봉송 도안, 한국은행 이만 원. 상태는 뭐 나쁘지 않습니다. 이만 원짜리 은화 하나 수집을 했고요. 그리고 요거, 요거는 이제 은메달입니다. 은메달인데 요거는 나중에 한번 제가 소개를 할게요. 좀 도안이 특이하고 이뻐서 구매를 했습니다. 이렇게 생겼고요. 요 은메달, 그리고 베트남, 베트남 동전들 이렇게 다양하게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요거, 요거는 아씨, 이게 끝이 어디, 어디야?
이렇게 케이스 안에 들어가 있는, 음, 커다란 메달. 근데 제가 이거를 주문을 했는지 안 했는지 기억을 못 하겠네. 이게 맞는 건가? <laughs> 주문을 해놓고도 어떤 건지 기억이 안 나요. 그리고 여기는 진짜 잡다한 메달서부터 해서 다 있어요. 육십팔 년도 메달. 그리고 이거는 와플 주화라고 그래서, 어, 동전의 생명이 끝난 거를 이렇게 폐기하면서 와플 모양으로 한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 다음에 오백 원짜리 어디 카지노 코인이에요. 요거는 나중에 한번 확인해야 되는데 어느 나라 소전 주화라고 그러더라고요. 그리고 이즈텍, 이즈텍 주화, 뭐 이런 잡다구리한 것들. 와플 주화가 몇 개를 주문을 했는데, 어, 다른 분이 또 몇 개 가져가셨고, 이건, 이건 내가 산 게 맞나? 아, 이런 게 좀 제가 생각 안 나는 게 꽤 많아요. 요것도 카지노. 이런 거, 이런 거 내가 산 거 맞나 뭔지 모르겠네. 아휴, 잡다구리한 거 하도 많이 사갖고, 응? 아, 이거 맞나 모르겠네. 실질적으로 제가 산 거랑 좀 틀릴 경우가 좀 있어요, 가끔. 응? 이런 거 구매했었나? 기억이 안 나. 기억이 안 나지? 응. 해서 이렇게 좀 잡다구리한 것들을 좀 많이 수집을 했어요. 네. 아, 자세한 거는 나중에 시간 날 때 하나씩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의 수집 언박싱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